속초에서 벌어진 투자 피해 의혹을 전해드립니다. 강원도 속초시청 앞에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투자자들이 모여 억울함을 호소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속초해변의 대관람차 건물 안에 입점한 한 대형 카페에 투자했다가 사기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에 따르면 해당 카페는 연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의 고수익을 보장하겠다며 주식을 한 주당 십만 원에 거래하도록 투자자를 유인했습니다. 그러나 약속된 수익금과 원금의 상환을 하지 않았고 이후 투자유치업체의 대표는 새로운 법인을 세워 기존 투자자들에게 신설법인으로 주식 전환을 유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투자자들은 해당 카페의 주식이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에게 헐값으로 이전되는 등 자산이 불투명하게 이동했다고 주장하면서 이러한 행위는 법적으로 사해행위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투자자들은 투자 유치 과정에서 처음부터 수익 지급이 불가능한 구조였으며 고수익을 미끼로 한 기망과 불법적 행위가 사전에 존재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집회를 마친 뒤에도 이들은 속초해변에서 일 인 시위를 이어가며 추가적인 피해 구제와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투자자들은 형사고소를 통해 법적 대응에 나섰으며 관련 인물로 지목된 부동산 경매업체 대표 이 씨는 현재 연락이 닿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취재진이 투자유치업체 대표에게 입장을 묻기 위해 연락을 시도했으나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 현재 이 사건과 관련해 수사기관의 공식적 조사 여부와 진행 상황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속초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수사 결과와 관계자 입장이 확인되는 대로 신속히 전해드리겠습니다.